아휴, 우선 발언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. 사실 이제 저희가 이번에 그 이제 여야가 바뀌어가지고 이번에 청문 정국을 보니까 우리가 교문위에서 얼마나 지난 가을에 국정감사 때 정유라건 가지고 우리가 정말 난리를 쳤습니까? 근데 지금 제이의 정유라건이 지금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. 예를 들면 그 김상조 부인의 위상 취업 같은 문제, 뭐 또 이화외고에 그, 그 똑같은 집에 자그마치 스무 명이 넘는 사람이 그 위장 전입을 한 경우도 있습니다. 또 그것뿐만 아니라 최근에 그 안경률 법무장관의 그 하나고등학교하고 서울대 입시 간의 비리를 보면 저희가 이거는 그냥 넘어가면 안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위원장님께서 또 저희 의원들하고 의견을 같이 해서 감사원의 감사를 청구를 해서 저희가 구체적으로 정황을 파악하는 그런 계기를 좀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예, 잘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그냥 마, 마무리 하시죠. 예, 유은혜. 예, 짧게 그러면은 마무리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유은혜 간사님, 예, 짧게 마무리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.
예, 여러 의원님 말씀하셨듯이 우리 상임위의 이제 교육부총리 인사청문회 법정 시한이 유월 이십팔일까지였습니다. 아, 그러나 저희 간사들이 협의를 하는 과정에서 아, 야 삼 당 모두가 이십팔 일이 어렵다고 하셨고 좀 더 내실 있는 청문회를 하자는 의미에서 대승적으로 여야 간에 합의를 해서 하루 법정 시한이 늦어지긴 했지만 원만하게 이십구 일 하기로 아, 합의를 했음을 보고 겸 의원님들께 말씀드리고요.
아휴, 우선 발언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. 사실 이제 저희가 이번에 그 이제 여야가 바뀌어가지고 이번에 청문 정국을 보니까 우리가 교문위에서 얼마나 지난 가을에 국정감사 때 정유라건 가지고 우리가 정말 난리를 쳤습니까? 근데 지금 제이의 정유라건이 지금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. 예를 들면 그 김상조 부인의 위상 취업 같은 문제, 뭐 또 이화외고에 그, 그 똑같은 집에 자그마치 스무 명이 넘는 사람이 그 위장 전입을 한 경우도 있습니다. 또 그것뿐만 아니라 최근에 그 안경률 법무장관의 그 하나고등학교하고 서울대 입시 간의 비리를 보면 저희가 이거는 그냥 넘어가면 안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위원장님께서 또 저희 의원들하고 의견을 같이 해서 감사원의 감사를 청구를 해서 저희가 구체적으로 정황을 파악하는 그런 계기를 좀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예, 잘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그냥 마, 마무리 하시죠. 예, 유은혜.
예, 짧게 그러면은 마무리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유은혜 간사님, 예, 짧게 마무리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.
예, 여러 의원님 말씀하셨듯이 우리 상임위의 이제 교육부총리 인사청문회 법정 시한이 유월 이십팔일까지였습니다. 아, 그러나 저희 간사들이 협의를 하는 과정.